얘들아, 겨울왕국 노래가 문제가 아니야. 애기가 졸려하는 게 문제야. 애가 나이라도 좀 먹으면 혼자 둬도 되는데 아직 어려가지고.
내 건 내가 알아서.
애기야, 졸렸는데 언니가 안 나왔어? 근데 애기가 처음 왔을 때는 음, 음, 음. 잠을 아예 못 잤는데 또 적응되니까 자는 거겠지? 언니 게임해도 돼? 음, 졸린데 자꾸 언니가 막 딴짓해? 아, 어떡하면 좋아. 저는 유미를 하겠습니다. 애 좀 재워야 돼서요. 는 애기 보고 싶다고?
그러니깐 바텀은 일 대 이인 거죠.
응, 응. 아니지. 일 대 삼. 우리 애기랑 같이 하고 있어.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양이 왜?
주인님은 잃어버렸지만 넌 잃지 않을 거야.
야, 잠만. 양이, 양이. 응? 깨지마, 애기. 자, 고. 이렇게까지 게임을 해야 되니? <laughs> 지금 고양이 무릎에 앉혀놓고 <laughs> 냥이 하고 있습니다. 오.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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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들어온 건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어, 언니, 언니가 딴짓했어? 미안.
제대로 움직여볼까?
어, 어, 미안해. 잘못했어. 언니 이것만 잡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어, 음, 어, 조용히 하고 재워. 빨리 집 가라, 집사.
우리처럼 사나운
방금 격렬하게 한타했더니 애기가 뭐라 하는데요? 애기 언니가 뭐 잘못하진 않았잖아, 그치? 무릎에서 자고 있다가 방금 한타 때 이제 키보드 소리 겁나 나니까 냥 이런 거예요. 애기 언니 게임하면 안 돼? <laughs> 언니 게임이 너무 하고 싶어.
자, 슬슬 사냥감을
야야, 양이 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걸 양이 손절하고 가네. 지금 되게 깊숙이 잔다? 원래 고양이가 이렇게 잠이 많은가? 아까도 자고 지금도 자? 아, 그래요? 어젠 그럼 왜 안 잔 거야? 나 새벽 세 시까지 못 잤어. 적응 때문에? 어, 어, 크게 말 안 할게. 야, 화들짝 놀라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나 진짜.
적에게
야, 이거 더블유 아이엘 때는 한 대라도 맞으면. 아이고. 응?
음, 소리 지르지 마. 음, 자꾸 자는데 방이. 어, 언니가 조용히 했으면 좋겠어. 알겠어. 미안해. 응, 응. 언니 게임 하지 마. 애기 어떡해. 근데 원래 집사 없이 못 자니까 고양이? 아니, 방송까지 못하게 할 줄은 몰랐지 이거. 어릴 땐 컸다 하면 언제쯤 큰, 큰 걸까?
어디든 따라가 즐거운 데는 같이 가.
자꾸 놀라게 해. 어, 집사가 잘못해서 코 하자 코. 돌아버리겠네.
나 꼭 이긴 고양이라고.
왜 애기도 어느 정도 익숙해지나 봐. 그냥 소리 들으면서 자고 있네. 근데 뭐 잘 때 그르릉 그르릉 이러고 자는 거는 기분 좋다라는 거겠지? 언니 한타 일어나는데 곧. 아이고, 아이고. 죽였어, 죽였어.
이제 너랑
어, 나 유미 꽤 잘하는 것 같아. 양이의 마음을 알아버렸다. 아, 난 내가 방송하면서 이렇게 고양이를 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
저기 새 친구야 미리 알려줘야 해.
진짜로. 네, 집사가 되었습니다.
맞아, 벌레도.
애기,
맞아, 물고기도.
언니 다리에 쥐날 것 같아.
줄은 알지.
웃지 마.
제대로 움직여봐. 우리 편이다.
아, 날라가겠.
어떻게 된 거야?
음, 자꾸 시끄럽게 하지 마. 음, 너무 아쉬웠어서 그래. 미안해. 음, 아, 웃지 마. 너가 너무 귀여워서 그래. 애기가 너무 귀여웠어.
괜찮아. 아직 목숨 여섯 개 남았어.
음, 언니 저거 손대면 안 돼?
아니,
안 돼? 언니 한 손만 좀 봐줄게.
너한테 머리 비비는 건 찜일단 소식.
어, 한 손은 너에게로 갈게. 음, 환장하겠네. 얘들아 빨리 게임 끝내. 말하지 마. 아니, 언, 언니 일 중인데? 언니, 너 추루값 벌어야 돼.
적이 학살했습니다.
아, 언니 다리에 지날 것 같으니까 좀만 이렇게 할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언니 다리에 지날 것 같아. 음, 언니 찌발렸어. 아, 자꾸 딴짓해? 혼나야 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마무리.
언니 이거 봐봐. 끝났어, 게임은. 오, 터졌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패배.
치킨이요.